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147페이지 Mars Gravity라고 해서 화성의 중력에 대해서 이 시간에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지구의 중력을 1로 봤을 때 화성의 중력이 어느 정도 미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don't have to struggle to lose weight on Mars. 당신은 화성에서 lose weight라고 하는 이 표현은요, 체중을 줄이다, 뭐 살을 빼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살을 빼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여기에서 don't have to는요, 여러분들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사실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그런 뜻이어서 여러분들이 must랑 비슷한 뜻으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must not이 되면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뜻이 되지만 have to의 어떻게 보면 그 부정의 표현이 don't have to가 될 수 있는데 얘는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으로 어떻게 보면 전혀 상관없는 뜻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don't have to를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need, don't 뭐 need to, need to 또는 뭐 need not, need not 정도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이 struggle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애쓰다, 뭐 고군분투하다 라는 그런 뜻이 돼요. try보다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하는 걸 struggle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 체중 줄이는 거 되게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많은 운동을 해야 되고 또 식단 조절도 해야 되고 정말 열심히 노력해야 체중을 줄일 수 있는데 화성에서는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추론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뒤에 부분이 안 나왔다 하더라도 아하, 화성에서의 중력은 지구의 중력보다 더 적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뒤에 한번 읽어볼게요. It has a gravity that is only 37.5% of Earth's. 그래서 Earth's가 있는데 여기에 사이에 gravity 맞죠? 아이고, gravity. 그다음에 ITY, ITY, gravity라고 하는 게 지구의 중력의 단지 37.5%만이 바로 화성에서의 중력이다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구 중력을 100%라고 봤을 때 반도 안 되는 거예요. 37.5%, 좀 더 한 3분의 1 좀 상회하는 그런 그 중력을 가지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 it은요, 그 Mars를 가리키고요. 그래서 화성은 중력을 가지고 있긴 가지고 있는데 지구가 가지고 있는 지구의 중력의 단지 37.5%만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컴마 which입니다. 그것은 means 의미합니다. 그래서 컴마 which를 우리가 무슨 계속적용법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하지 않도록 하겠고요. 대신 여기서 컴마가 있음으로 인해서 which를 that으로 바꿀 수는 없다라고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석하면 아, 그것은 의미합니다. 뭘 의미하냐? 여기서 그것이라고 하는 여기서 컴마 which는요, it부터 Earth's 까지 다 가리킨 거예요. 앞문장 전체를 가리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은 의미하기를 that if you weigh 60 kilograms, you would weigh only about 23 kilograms on Mars. 만약 당신이 60kg이 나가게 된다면 당신은 화성에서는 대략 23kg 정도가 나가게 된다. 맞지 않습니까? 제가 아까 여기서 37.5%를 뭐라고 했냐면 약 3분의 1을 조금 더 상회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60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하면은 몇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20이죠. 그래서 이거는 20. 그래서 20kg가 되는데 3분의 1을 약간 상회한다고 했으니까 약 23kg 정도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간단하게 3분의 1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문법적으로 조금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if로 시작하고 여기 또 주어가 나오고 weight라고 하는 weigh의 과거형 동사가 나왔단 말이죠. 동사의 과거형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blah blah 나오고, 아하, 여기 또 would라고 하는 우슈크가 나오고 weigh라고 하는 동사 원형이 나왔으므로 이거는 가정법 과거가 되겠습니다. 가정법 과거가 지금 세 번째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가정법 과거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만 그 처음에 제가 가정법 과거 설명할 때 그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자, 지금 여기까지는 무슨 얘기냐면 너가 만약에 체중을 줄이고 싶다면 화성에서는 그렇게 노력하지 않아도 돼. 왜냐하면 화성은 지구보다 대략 3분의 1, 다시 얘기하면 37.5% 정도의 중력밖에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가 60kg, 지구상에서 60kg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다면 화성에서는 23kg 정도밖에 안 나가 라고 여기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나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건 뭐예요? 체중을 줄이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good news 아닙니까? 좋은 소식이에요. 그러나 뒤에는 뭔가 안 좋은 소식이 나올 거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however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맞습니까?
자, 이 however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however는 역접 관계사라고 해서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달라져야 된다. 반대되는, 상반되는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나서 이 however가 하나의 큰 문맥의 흐름을 좌지우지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꼭 알고 넘어가 주셔야 돼요. 어쨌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앞에가 체중을 줄이고자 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뉴스라고 한다면 뒤에는 그러나가 나온 걸 봐서 뭔가 체중을 줄이는 거에 의해서, 그러니까 체중을 줄이는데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식단 조절을 해서 건강하게 살을 빼야 되는데 단순히 이제 중력이 37.5%밖에 안 되니까 그 중력으로 인해서 몸무게가 적게 나갈 뿐이라는 거죠. 그 사람 그냥 그대로, 지구상에 오면 그 사람 그대로일걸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는 뭔가 중력에 의한 체중 감소가 있어가지고 아, 나 살 빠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that is not completely good news. 그건 완벽하게 좋은 뉴스는 아닙니다. 이유는요. 왜냐하면 the reduced gravity would be a serious problem for your skeletal system. 그 줄어든 중력이 심각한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For your skeletal system. 당신의 골격 체계에 있어서 심각한 문제를 발생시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앞에는 어떻게 보면 살 빼는 거에 대해서 그 good news, 좋은 소식이었다고 한다면 뒤에는 그러나로 말미암아 뒤에는 좀 좋지 않은, 그러니까는 뭐 골격상의 어떤 골격 체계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안 좋은 소식이잖아요. 그래서 앞에는 좋은 소식, 그러나 뒤에는 안 좋은 소식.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 however 상당히 중요합니다. 역접 관계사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뒷부분 계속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내용입니다. Normally our muscles and bones have to work to stand up against the force of the Earth's gravity. 아하, 여기에서는요, 당연한 겁니다. 우리들이 지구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태어난 순간부터 우리는 지구의 중력에 맞춰서 모든 것들이 다 진행이 되는 거예요. 맞잖아요. 한번 볼게요. Normally, 정상적으로, our muscles and bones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근육과 뼈들은 have to work, 작용해야만 합니다. 뭐에 대해서? To stand up against, 무엇 무엇에 대항해서, 뭐에 대항해서 stand up 이라고 하는 것은 일어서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뭐뭐에 대항하여 이거 다시 잘라야겠다. 네, 그 다음 내용입니다. Normally our muscles and bones have to work to stand up against the force of the Earth's gravity. 당연하죠. 우리는 지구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지구의 중력의 영향을 이제 처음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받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 중력에, 지구의 중력에 맞게 우리의 근육과 뼈들이 작용해야만 된다는 거죠. 그럼 지금 그걸 얘기해주고 있는데 잘 보세요. Normally, 정상적으로 our muscles and bones, 우리의 근육과 뼈들을 작용해야만 합니다. Have to. 뭐뭐 해야만 합니다. To stand up. 서 있도록 작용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 있는데 근육이랑 뼈들이 지구의 중력에 맞게 이렇게 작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맞죠? 몸에 대항하여 the force of Earth's gravity. 지구의 중력의 힘에 대항하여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중력을 거스를 수 있나요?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구의 중력의 힘에 대항해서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도록 작용해야 된다. 우리의 근육과 뼈들은. 됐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But, 하지만 due to라고 하는 것은 뭐뭐 때문에 라는 그런 뜻이어서 이거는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because, because로만 바꾸면 안 되고 because of랑 바꿀 수 있어요. 왜? Due to 다음에 뒤에는 명사가 오잖아요. Because of 뒤에 명사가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because는 왜 안 되나요? Because는 접속사라서 뒤에 주어 동사가 오는 거고 because of는 전치사라서 뒤에 명사가 오는 거예요. Due to도 마찬가지로 전치사라서 뒤에 명사가 옵니다. 계속해서 가죠. Due to the reduced gravity on Mars. 화성에서 줄어든 중력 때문에 our muscles would quickly shrink. 우리의 근육들은 빠르게 수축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shrink라고 하는 말은요, 수축하다, 움츠러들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우리 근육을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 운동을 해서 근육이 증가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 중력을 이용해서 우리가 근육을 늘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화성은 지구의 중력의 37.5%밖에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뭐 푸시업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그 근육량이 증가하기가 상당히 힘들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힘들다라고 하는 말을 아예 우리가 근육을 그 운동을 해서 근육을 늘리지 않으면 그냥 저절로 근육이 손실되는 거예요. 그래서 손실되는 걸 여기서 shrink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근육들은 빠르게 수축하게 될 거다. 움츠리게 될 거다. In experiment, 그래서 experiment, 그래서 experiment라고 하는 게 실험이거든요. 그래서 실험에서 rats, 그래서 rats라고 하는 것은 쥐입니다. 쥐.
쥐고요. Sent to space라고 하는 것은요, 우주로 보내어진 쥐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이 빨간색으로 한 이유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두 가지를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뭐냐면 지금 이 sent는요, 이 앞에 뭔가가 생략됐어요. 뭔가 이 사이에 뭔가 생략됐는데 우리 아, 이거 또 반복하는 거예요. 이거 옛날에 이거 수업 시간에 이거 했었었는데 관계 대명사에서 간단하게 말하겠습니다. 관계 대명사에서 생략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첫 번째 뭐였어요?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관계대명사의 목적격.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무조건 생략이 가능하다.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죠. 자, 두 번째. 두 번째가 뭐냐면 우리 뭐였죠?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는 한꺼번에 묶여서 이렇게 생략이 된다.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럼 여기에서 보세요. Rats 다음에 rats는 사물이요, 동물이요, 뭐 사람이에요? 사물이나 동물로 봐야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한번 적어볼게요. 뭐 that이나 which를 볼 수 있습니다. which나 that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rats는 뭐죠? 복수예요? 아니면 단수예요? S가 붙었으므로 이거는 복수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are 이렇게. 또는 이제 여기서 이제 우주로 이미 보내진 쥐들이 3분의 1가량 그들의 근육을 잃었다라고 하는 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조금 더 were 라고 해도 괜찮다. 어쨌든 주격 관계대명사와 be동사가 만나서 한꺼번에 생략이 된 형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해석하면 우주로 보내어진 쥐들은 lost, 잃어버렸습니다. A third of their muscle mass. 그래서 그들의 근육량의 3분의 1가량을 잃어버렸답니다. 어디에서? In their legs without a few days. 며칠 안에 그들의 다리에 있는 근육량의 3분의 1가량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됐죠?